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의 모든 사방은 그들의 기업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소유가 될 동서남북의 경계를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라고 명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드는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상세하게 남쪽, 서쪽, 동쪽, 북쪽의 경계를 다 알려주실까요? 아니, 그냥 싸워서 이기는 대로 땅을 다 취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왜 하나님께서 미리 경계를 다 정해주십니까? 그러면 전쟁에 이겼어도 경계가 정해져 있으니까 더 넘어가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만약에 전쟁에서 지게 되면 그 경계까지 못 가게 되면 또 군사들의 사기가 다 저하되지 않겠습니까? 전쟁할 힘까지 다 잃어버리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 다 이렇게 미리 정해 주실까요? 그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자신에게 다 넘겨주셨는지를 잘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가 두리뭉실하게 약속하는 말은요, 신뢰할 수 있습니까? 잘 신뢰하지 못해요. 근데 구체적으로 하는 말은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을 이렇게 이렇게 갚겠다 하는 말은 신뢰가 가요. 좀 더 신뢰가 가요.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이 어디까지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고 어떤 땅까지 차지하게 될 것을 미리 알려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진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서 이기도록 하실 것임을 믿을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우리는요, 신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하셔도 잘 신뢰하지 못합니다. 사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도 하나님을 처음부터 그렇게 잘 신뢰했습니까? 그렇게 잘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무자하니 나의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뭘 보여주세요? 무뼈를 보내주세요. 내가 너에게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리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근데도 아브라함은 또 어떻게 하죠? 아브라함은요, 그리고 나서 나이가 좀 드니까 그 사라의 여종 하갈한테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서 육신의 자녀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 전에 하나님 횃불 언약도 사실 주셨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바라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하나님을 잘 믿고 신뢰했던 건 아닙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라고 다를까요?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하셔도 잘 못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더욱 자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요, 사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아브라함이요, 애굽왕 바로에게 팔아먹을 사라를요 다시 건져내어 오세요. 바로에게 경고하고 돌려보내시라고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랄 왕 아비멜렉의 손에서도 사라를 구해내십니다.
아브라함은 지 목숨 하나 살리자고 아내를 그냥 누이라고 속여서 팔아넘겼지만 하나님은 남편조차도 버린 그 사라를 끝까지 구해내 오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속 지키셔야 되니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지켜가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어도요, 사라에게 생리가 끊긴 지 수십 년이 되어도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사라의 태문을 여시고 그 이삭을 태어나게 해 주십니다. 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에게 남쪽, 서쪽, 동쪽, 북쪽의 경계를 알려주시냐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정도를 빼놓고 대부분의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중고등부 친구 하나와 약속을 했어요. 그 친구가 4주 연속으로 뭐 나오면 뭔가를 사주기로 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가 왜 그랬냐면 제가 뭔가를 주겠다고 하고 먼저 하지 않았는데 그 친구가 나를 보더니 맨 처음에 뭐 좀 사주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 노는데 뭐가 없다고. 그래서 내가 아 그럼 사줄게. 근데 교회 나 4주 연달아 와야 돼. 이걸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근데 또 중간에 주문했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아 주문했다. 그럼 언제 오냐고 물어봐요. 언제 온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럼 사진 찍어달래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서 또 보내줬어요. 집에 왔다고, 도착했다고. 근데 아 이제 2주 나왔는데 아 2주만 더 나오면 알아서 줄 텐데 이미 집에 있는데 계속해서 가져와 달라고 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마음이 불편했어요. 왜 나를 못 믿지? 못 믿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동시에 내 안에 성령님께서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아들아, 너는 나를 온전히 잘 믿니? 제가 보니까 저도 하나님을 온전히 잘 못 믿어요. 그래서 때로는요, 저의 불안 때문에 성도님들을 막 푸시할 때도 있어요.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신앙생활에 성공하시고 한 분 한 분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제가 잘 섬겨야 되는데 제가 하나님을 잘 신뢰하지 못하니까 불안함에 조급함에 급해져서 막 실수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저 자신을 다시 보게 돼가지고 또 컨퍼런스 가면 저를 보니까 아이고 내가 또 그랬네 그러면서 회개하고 오니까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은 하나님을 잘 신뢰하십니까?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십니까? 혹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해서 불안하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래서 무엇인가 급하게 하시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완전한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심으로 우리에게 찾아온 불안과 조급함, 두려움을 잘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으로 가기 전 불안해하고 조급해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이 이 전쟁에 승리하여 취하게 될 땅의 동서남북의 경계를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도 믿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보다 오늘 내 눈앞에 있는 상황이 더 크게 보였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불안함과 조급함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